밧줄만 있으면 산을 오를 수 있고, 목선만 있으면 바다로 나갈 수 있지. 난 40살 전에 모든 비경을 다 섭렵했어. 하지만 모험가 인생을 끝낸 건 고깔모자 산뿐이야. 그 산 때문에 끝난 게 그것만이 아닐지도 몰라. 이제 난 인생의 막바지에 다다랐어. 난 몇 번이고 산봉우리 밑에 서서 그 끝없는 흰 눈에 파묻혔다네. 그건 마치 약점 없는 맹수 같았고 무자비한 세상 같아서 난 두려움에 떨었지. 모험가가 용기를 잃으면 더 이상 산을 오를 수 없는 법. 난 더 이상 산을 오르지 않았어. 대신 더 크고 아득한 꿈을 꾸었지. 인간은 자연을 정복하기 위해 도구를 만들어. 그리고 자연에 정복되었기 때문에 더 나은 도구를 발명하지. 두 발로 다다를 수 없다면 도구로 대신하고, 도구로도 불가능하다면 날개의 힘을 빌릴 수도 있으니. 친구여, 내 미완의 날개 설계도를 남겨두겠네. 불투명한 미래 앞에서 인간은 하나가 되지. 살아있는 한 인간은 눈으로 볼 수 있는 모든 곳에 도달할 거야. 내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. 날 위한 바람은 아직 오지 않았지만, 우리들 중에 혹은 너희의 자녀, 학생, 그리고 친구 중에 반드시 그곳에 도달할 사람이 있을 거야.